입니다.
네, 몇 해 전부터 이 부분도 경쟁이 치열한데요. 올해 오에스티 정말 대단했죠.
네, 뭐 오에스티 하면은 그냥 언뜻 생각나는 것만 해도 되게 많은데 올해는 어, 후보를 일단 화면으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육 멜론뮤직 어워드 오에스티 건우 You Are My Everything, 다비치 이 사람, 벤 꿈처럼, 오현 소녀, 윤미래 Always.
네, 이번엔 이호정 씨가 발표해 주시죠.
네, 이천십육 멜론 뮤직 어워드 오에스티 부분 수상자 올웨이즈의 윤미래.
올해 유난히 쟁쟁했던 오에스티 부문 수상자는 드라마 태양의 후예 삽입곡 Always의 윤미래입니다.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여기 어, 되게 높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네, 드라마랑 제 노래 너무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송송 커플 어, 너무 아름답게 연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